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처음으로 등장했다라는 건데요. 이 소식이 한국 경제와 이더리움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함께 깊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많은 분들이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 패권을 더욱더 공고히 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들 알고 계시죠? 트럼프와 미국 재무부 장관이 직접 나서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국채 수요를 확보하는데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할 정도이고, 이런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해서 지니어스법까지 만들면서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. 만약 우리나라 국민들이 원화 대신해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더 많이 쓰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한국은행의 통화 정책이 약해지고 원화 가치가 훨씬 더 떨어지면서 불안정해지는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, 저희가 어떤 나라입니까? 바로 역경을 계속해서 뛰어넘는 나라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. 그 중심에 바로 이 삼성이 있는 겁니다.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의 30%를 차지하고 있는 이 삼성이 직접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한다라고 하면은요, 미국 국채의 최대 보유국이 되어서 새로운 금융 강국으로 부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당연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스테이블 코인으로 하실 때 결국 이 핸드폰으로 결국 송금을 할 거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삼성만의 이렇게 편리한 시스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벌써 이 스테이블 코인에 뛰어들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런 거대한 물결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며 이더리움은 또 어떻게 갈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